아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추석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 아니, 아니야. <laughs> 거기까지.
오케이.
이거 난로나고 그냥 뭐 숨이 먹고 그냥 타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
어, 엘에이 갈비 지금 냄새 예술이다.
신맛, 신맛 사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그 전에 다 먹어서 또 신맛 또 샀어.
어. 그러니까 왜 그렇게 먹냐고.
아니, 그 먹, 먹자고 하는 건데 먹어야지.
아니, 그니까 뭘 그렇게 급하다고 뭘.
어, 아이, 아유, 금값도 많이 올랐잖아.
기다리면 될 일이.
아니, 팔아야지.
<laughs>
팔아야 내 거지.
삼성에서 이제 오를 거야.
아니야.
몰라, 그게 앞으로 비전이 있다 그러더라고. 그
아, 그 운전이 축착 안 감기네.
저기가 저기
신발 때문에.
남한테 관심 가는 거 절대 못 꼬르.
아,
거품이 꼈잖아. 그게
아, 오늘 그 마이크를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내 실물은 내 실물은 계속 오르고 있어.
저거 적었어.
변동이 없거든.
뭔지 알고? 잘 먹겠습니다. 아, 나 지금 식음 좀 피네.
왜?
먹으면서 소금 좀
그러게.
그게 아니라 앞으로 이걸 계속 해야 되는 일인데.
그래. 하다 보면은 요령도 늘고 감각도 느껴.
내가 그랬잖아. 오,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다고.
어, 그건 있어, 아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그런 거야.
헉! 휴먼터치 쩌로 감사해요. 아니, 아빠 우리 운전 절대 못하게 하면서 그런 거 격려 안 해주는데 왜 이래?
나, 나는 못 봐 차라리. 느낌을 얘기해 주는 거지. <laughs> 승진이가 불쌍하다. <laughs> 그, 그 차를 타고 다녀야 돼.
아니, 그래서 이혼 연장하려고 돈 주고 배우잖아. 아, 용돈 많이 못 나왔어요. 미안해요.
많이 주지 그랬어.
어머?
<laughs> 점점 뻔뻔해지는구나.
내 말 어머.
<laughs>
맛있어? 말해. 여보세요.
미안해는.
응?
이해를 해줘요.
아니 원래 말 없었어.
난 뭔 얘기지?
<laughs> 나도 그래.
난
음. 아! 하나, 둘, 셋.
뭐가?
먹어 먹어 먹어.
박수 한번 치자고.
먹어 그냥.
이거 엘에이갈비 이거 숯불에 구잖아.
음. 이거 아,
기가 막혀. 이거 하면
아, 왜 이렇게 맛있냐?
너 공부 왔니?
굶고 왔죠? <laughs>
너무 뭐 옷을 꽉 낀 게 입어. 아유, 씨. 아유.
어머.
아, 뭘 쳐봐.
아빠 손 치워봐봐. 손. 아빠도 좀, 아, 왜 숨을 참아?
빨빨 찍어 찍으려면.
아니 옷을 좀 제대로 좀 입든가.
레이어드.
아, 요즘 패션이 하나 내는 새 옷을
삼성으로.
그러니까 아빠 레이어드야.
내는 게.
아빠 뭐 웃길 거예요?
아니?
안 웃기면 이거 카메라 끄고.
꺼.
어, 이제 끌게. 진짜 웃기는 말 하면 안 돼?
어, 안 돼.
아, 할 것 같아 지금 또.
아예 안 돼.
나 틀어놔야겠다 씨.
안 돼.
누가 웃길 걸 예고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틀어놔야지.
그래서 그래서 편집이 중요한 거지.
또 씨피 납셨다.
<laughs>
쿵쿵. 아우, 새침처럼. 뭐라고 아빠?
어?
나한테 뭐라 그랬어? 뭐 길기나 해야지?
응.
아빠 작품이요.
말뜻은 또 그런 거 빨리 알아듣네.
그런 건 아빠 너무 잘 들려. 콘서트장에서도 들려.
야, 그, 그, 그때 우리 저기 소원바위
아,
화장실.
가가지고.
이제 삼 겹이 아니라 네 겹인데?
응.
일, 이, 삼, 사.
아유, 걱정되네.
그래도 얼굴살은 많이 빠졌어.
응, 얼굴 사람 빠졌네.
그거 조졌거든.
그러니까 그 올리브 한, 그 아침에 조금 그 한 스푼만 먹는 거요.
시... 아니, 시술했다고.
뭘 실수를 해.
여기 지방분해 주사.
보통?
어. 전신 성형이랑 전신 지방흡입 그 제한도 들어온다니까?
음. 아, 저렇게 들으면 나도 또 계산기 또 들게 봐.
그러니까 아빠가 왜, 아빠가 왜 두들기냐고.
너랑 나랑 뗄 수가 없어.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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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민선 씨는 상위 일 퍼센트예요.
승재는 그 귀마개 한번 찾아봐라.
어? 아빠 그 핸들도, 아빠 나 봐봐. 핸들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든. 막 이렇게 스무스하게 감았다 풀었다 이렇게 해서 감았다 싹 풀, 싹 풀었다.
이제 선, 선글라스 앞에 안 보이는 것도 하나 같이 구해. <laughs> 그래서 측근을 옆에 두는 거야. 그래서.
무슨 모세의 기적 마냥? 내가 뭐 뺀 기억이 없. 비주얼 왜 이래? 그래도 새로운 카페를 발견을 했고요. 아, 디카페인은 왜 이렇게 항상 맛이가 없는가. 아, 제가 샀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했다가
딸이야, 딸. 아우, 띠꺼워. 아우, 너랑 대화하고 싶지 않아. 그 이게 안 나와, 아까 걔처럼.
고, 고, 고명준 이거?
그, 그, 그 명준.
고명준 거 쉬운 편인데.
승진아, 쉽게, 그러니까 크게 좀 웃어줘, 웃기면.
야, 뭘 그걸 강요를 하고 그래.
아, 그게 아니라, 아우, 힘 빠져.
아, 뭐 모르고 결혼했어?
아니. <laughs> 딸이야, 딸.
야, 그런 거를 왜 강요를 하고 그래?
그것이 아니오라. 아, 옆에서 웃는 게 보이는데, 아, 액션이 와줘야지.
아니라,
그러니까 모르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
야, 그런 거 강요하지 마.
그 전에는 깔깔댔어?
아니, 나랑 단둘이 있으면 아주 깔깔만해. 막, 막 이러고서, 잠깐만, 자기야, 그만 얘기해. 나, 아, 배꼽 튀어나와. 이런다니까?
믿을 수가 있어야지.
나도.
슬슬 굴하지.
형부 앞에서 구라가 뭐냐, 넌 또. 벌구야, 벌구. <laughs>
근데 사람이 한 시간 내내 어떻게 떠들냐.
아니.
시간이 부족했어, 진짜로. 그치? 어제. 오죽하면 어머님이 핸드폰 하다가, 아, 이제 가야지.
어, 여러분, 제가 최근에 여러 가지 다이어트 관련해서도 어, 조금 노력을 하고 있고, 아, 왜냐면 미용적인 그런 것보다는 제가 아무래도 허리 디스크 환자인데 몸무게가 막 육십 킬로그램를 넘고 키는 작아 죽겠는데 어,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다 좋은데 저는 이런 데만 좀 빼고 싶거든요. 근데 보이시죠? 이런데 여기까지가 살이 빠지나 봐. 여기가 푹 꺼져가지고 나이가 들면 이제 콜라겐이 또 부족하고, 콜라겐이라고 하면 여기 피부 안쪽에서 재생이 되면서 새로운 이 살이 차올라야 되는데, 아, 이게 너무 심한 거야. 그래서 이제는 시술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이가 되었다. 이거를 인지를 하게 됐습니다. 저 막 시술이라든지 홈 디바이스 이런 거 진짜 싫어해가지고 엄마가 준 일 세대 디바이스 이런 것만 쓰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도움은 필요하다. 지금이라도 잡아놔야 우리가 피부과나 이런 거를 매번 할 수가 없고, 저는 뭐 한 번도 뭐 리프팅이라는 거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저렴이인데 또, 어, 효과는 좋아 보이는 이 제품을 하나 제가 쓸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한번 받아왔고요. 뷰앤디라는 브랜드, 여러분들 뭐 브랜드 이름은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그 인플루언서분들이 여기 이렇게 차가지고 얼굴살 이렇게 리프팅하는 그 기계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그 브랜드에서 새롭게 이게 출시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리쥬브, 이름부터가 약간 세련되고 약간 어 리프팅 되나? 약간 요런 느낌, 재생이 되나? 요런 느낌 여러분들 드실 수 있으실 텐데, 제가 한번 요거를 한번 실제로 써보고 만약에 이 영상이 올라간다 하면은 써볼만하다 라는 내용이고, 이 영상을 찍기만 하고 올라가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뷰앤디한테 미안하지만 제품 별로실게요 라고 <laughs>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거죠. 저는 아무리 뭐 광고나 협찬이라도 내가 만족하지 않는 것들을 어떻게 우리 엉냐들한테 소개를 합니까? 깐깐한 마케터인데. 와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저는 인터넷으로 어느 정도 얼추 읽어보았고요. 자, 첫 사용 전 두 시간 이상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머야, 제가 이거 충전을 안 한 것 같습니다. 될런지 한번 봐볼게요. 눈밑을 이렇게 조지는 거거든요. 와, 이거 괜찮네. 어, 사용 설명서 읽을 필요도 없어. 너무 쉬워. 여기 플러스 전원 버튼 있고요. 플-, 여기 전원 버튼 플러스 마이너스 강도 조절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꺼보고, 그리고 이거를 전반적으로 바로 조지게 되면 여기가 놀랄 수 있고 피부 자극이 너무 심할 수 있는데, 요런 아이 패치도 함께 보내주셨는데 아이 패치를 얹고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이 패치가 없다 하시면은 촉촉한 제형의 뭐 아이크림이라든지 수분크림 같은 거 발라서 사용을 해주시길 권장하고 있더라고요. 와, 따 좋다. 아우, 싱싱하다. 이렇게 좀 잘 묻어있는 쪽에 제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안경 쓰듯이 이렇게 딱 걸쳐주고. 미안합니다. 제가 피부가 제가 얼굴이 좀 작은 편인가 봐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약간 흘러내릴 경우에는 또 여기 들어있는 끈으로 조절하면 된다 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으실게요. 네, 여러분 이게 제가 얼굴 작은 척해서 미안한데 얼굴은 작아요. 그냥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나처럼 복잡한 걸 싫어한다, 기계치다 하시는 분들은 야 이거 직관적으로 너무 좋다 해가지고 와 화끈하다. 오 너무 좋은데? 그래서 이 플러스 전원 눌러주고 와 좋다. 어머 어머 보여요? 어머 이게 미세한 지금 진동이 오고 있거든요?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이거를 십 분 이상 하면 안 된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열 시 십사 분인데 한 처음이니까 너무 오래는 하지 말고 이십 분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좀 더 주자. 이십사 분, 십, 십사 분에 십 분이면 몇 분이야? 이십사 분이죠. 이십사 분까지만 해볼게요. 헉, 이거 너무 신기한데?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촉촉한 이 아이 패치가 쫙쫙쫙 흡수되는 기분이야. 헉, 미세한 진동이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어. 중중중 중중중 두두두두두두두두 지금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야 너무 신기하다. 플러스 좀 더 해볼게요. 와! 진동 벌써, 벌써 세죠? 어머! 보이시, 어머! 지금 여기 보이시죠? 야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일단 드라마 보면서 이십사 분까지 제가 좀 enjoy를 해볼게요. 야 이거 이게 띠꺼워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신기해라. 열 시 이십사 분 딱 십 분 채웠고요. 와 이게 진짜 대박이다. 아니 처음에는 이게 그 처음 느껴보는 자극이라 뭐야 하면서 되게 이질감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팩이라든지 특히나 이 아이팩, 크림 같은 거 이렇게 붙여놔도 사실 뭔가 살이 차오른다, 뭔가 이게 내 부족했던 꺼짐을 이끌어준다 이런 느낌은 진짜 거의 없잖아요. 그냥 약간 피부톤만 정돈된다 요 정도인데 이게 그냥 붙이고 있었을 때는 진짜 아무런 느낌이 없는 그냥 좀 촉촉해진다 그 정도 수준이잖아요. 와, 이 조금 이게 조금 개선이 되고 있는 여기를 이렇게 자극을 시켜주니까 당연히 지금 일 일차니까 전혀 어떠한 그런 거 못 느끼잖아요. 한 이, 삼 주 써보면 이게 진짜 자극이 오는 만큼 이게 자극이 딱 될 것 같아. 얘가 이게 조금 더 써보고 제가 괜찮으면은 계속 소개를 드릴게요. 이게 이후에 어떻게 채워질지 제가 한번 리얼 리뷰로 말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첫날은 아, 이게 좀 이게 뜨거워지고 약간 좀 자극이 오니까 좀 어, 노곤노곤해진다 하면서 약간 좀 관리받는 느낌이 들어. 아, 뷰앤디 잘하네. 얼굴은 나와도 돼요?
오케이. 커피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집에서 드립백으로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신, 만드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영업기밀.
어? 많이 비밀 없네?
아, 오케이. 오, 칵테일인가요?
아니요. 완
오, 오, 오. 이거 가루 너무 떨어진 거 아니야? 어, 손이 많이 가는 그거네. 정성이 가득한.
맞아요.
오, 오, 이거 각도 좋다.
좋다.
어, 괜찮은데?
멋진데? 이거 말고 일이 많았어가지고.
아, 그래요. 하나 안 좋으면 또 좋은 게 바로 오더라고.
이번 해는 좀 심해요.
아, 그래?
네.
아, 근데 구십년생이잖아.
응? 맞아요.
말띠.
맞아요.
몇 월생이셔?
사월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슬슬 풀릴 때 됐어. 우리가 구월 십오일부터가 잘 되더라.
구월 십오일?
말띠들이. 구월, 시월부터. 이제 풀릴 거야. 여기를 이제 압축을 어떻게 하시나.
실링기가 따로 있어요.
어, 난 또 그거 아니죠. 양면 테이프로 하는 줄 알았네. <laughs> 아직 일일이 지랄.
예. 예, 해서 갖다 드릴게요.
오, 예쁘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귀가 조치를 했고요. 충동 구매를 좀 했습니다. 다이소에서는 충동 구매해도 일만 원 내잖아요. 근데 오늘 충동이 많았나 봐. 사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뭐가 그렇게 사고 싶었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뭘 샀는지 좀 소상히 보여드릴게요. 백팩을 메고 갔는데 어우, 지금 여기가 대박 무거워. 아, 이거는 제가 이번에 산 건 아닌데 다이소에서 신상으로 이렇게 파우치가 나왔거든요. 약간 남색에 주황색 요 이 포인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고, 이게 한 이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이제 뭐 마우스라든지 핸드폰 충전기, 이어폰 여기에 일단 두고 다니고 있고요. 오늘 산 게 무엇이 있느냐. 아, 이거는 콤비 로스터리에서, 어, 콤비 로스터스에서 디카페인 티, 디카페인 커피인데, 아, 이거 너무 맛있는 거야. 그 디카페인 특유의 그 카페인이 빠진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뭐 숭늉도 아닌 것이, 제가 그 맛을 진짜 싫어하는데요. 이거는 그거를 약간 플로럴한, 약간 후르츠 향이 좀 잡아줘. 묵직하게 눌러주는 거야. 이거는 제가 먹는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사갖고, 예, 우선 미안합니다. 그날에는 진짜 이런 과자 보충해 주셔야 돼요. 단짠 단짠으로 잡아줄 거야. 이걸로 약간 좀 단기 올라오면 이걸로 눌러주고, 요 페어링 베이스로 구매를 했고, 또 요즘 제가 약간 핀터레스트 룩에 제대로 빠졌거든요. 근데 그 핀터레스트 룩이 어, 유행하는 이런 아이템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베이직한 룩에 이런 위트 한 방울. 제가 또 가을 웜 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요런 채도 좀 낮은 색상들이 나한테 좀 잘 맞아. 회색, 브라운색, 그다음에 약간 좀 키치한 요런 양말색, 버건디색 요렇게 해서 천오백 원씩 네 개 육천 원. 그다음에 제가 요거트 같은 거 해먹는데 밑바닥이 너무 아까운 거 아시죠? 특히 요거트들. 그러니까 조금 흘린 건 상관없는데 그 밑바닥에 좀 남아있는 것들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 이렇게 살살살살 마지막까지 먹을 수 있도록 하는 요 실리콘 알뜰 스푼 천 원. 그리고 가을 웜 딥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립 라이너 쓰는 게 있는데 색깔이 너무 라이트해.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조금 좀 딥한 컬러 없을까? 근데 너무 비싼 건 사기 싫어. 아, 무슨 뭐 너무 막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하는 게 그게 말이 돼요? 오, 약간 오, 괜찮은데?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럴 때 요런 거에다가 음, 컬러감 미쳤는데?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입술산 약간 연장해주는 베이스로. 오, 나 이거 너무 잘 샀다. 삼천 원. 요게 뭐냐면, 아우 아까워. 좀 묻었다 씨. 오, 블러셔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하지만 안 쓰죠. 투에딧 Smudging Lip and Cheek Multi. 어, 치크도 맞았었네. 여기에 레어 로즈 컬러였고요. 삼천 원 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적재 정리함, 뭐 스프레이 이런 거 담으려고 샀고 이천 원. 음, 요거는 또 Grow Us Long Lasting 투 인 원. 요걸로 제가 그 핀터레스트 룩에 빠졌다 그랬잖아요. 핀터레스트 룩은 옷은 베이직한데 이런 위트 한 방울 컬러감으로 믹스 매치 하는 거고 헤어가 중요하겠더라고. 헤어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뿌염 좀 하자 씨. 요렇게 헤어 픽서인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 하면은 요렇게 빗처럼 긁으면서 요런 라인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오, 발림성 좋은데? 좀 이거 길들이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 버전으로는 Easy Quick Fixing. 오, 일로 나오는구나. 이렇게 묻어 나오거든요. 요것도 오, 조금 더 두껍게 많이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오, 나쁘지 않아. 요런 식으로 요것도 제가 종종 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샀고요. 이게 삼천 원인가? 택도 없죠? 오천 원이죠. 오천 원에 주고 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laughs> 또 핀터레스트 룩에 빠졌다 그랬잖아요. 제가 한번 묶어볼게요. 어. 아, 그럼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 요거까지도 같이 샀거든요.
매닌 매트 왁스 이거 오천 원 주고 샀고요. 다른 거랑 고민하다가 이게 어, 세팅력이 좋다 그래가지고 거금 질렀습니다. 오, 요렇게 생겼고요. 어떻게 하냐면 에, 사용법 없죠? 어, 난 좀 사용법 좀 나왔으면 좋겠어. 모든 제품에. 예, 사용법 없죠. 오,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그냥 해서 여기 좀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게 핀터레스트 룩을 하려면 머리가 조금 떡져야 돼. 대충 이렇게 묻-, 어차피 저 이제 머리 감을 거거든요. 묻힌 다음에 대충 오 대 오로 탔다고 하고, 오, 이제야 좀 잘 묶이네. 이런 식으로. 오, 괜찮은데? 광택이 좀 있긴 한데 어쩌라고요. 예를 들면 그냥 이렇게 묶었다 칠게요. 그냥 반묶음 정도만 할게요. 오, 일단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봐서 마음에 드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묶었다 칠게요. 포니테일이든 로우 번이든. 와, 근데 너무 떡져 보인다. 근데 어찌됐든 세, 세팅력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했다고 쳐. 제가 짜증나는 건 이런 데예요. 머리를 심지 않는 이상 그런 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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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울렛 모다 새치 커버 새치 올 커버 스틱입니다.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제가 쓸 브라운용, 그리고 아빠가 쓸 블랙용 요렇게 두 개 사봤고요. 저는 모발이 블랙이랑 조금 다크 브라운에 가까운 색이라서 요걸 한번 발라볼게요. 이러니까 사, 오만 원 나올 수밖에 없었네. 단가, 객단가가 높은 애들만 샀으니까. 깔색 요렇게 여는 거고 그냥 이렇게 생겼고, 여기 스탬프 같은 걸로 여기가 이렇게 묻혀지나 봐요. 어, 맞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제가 그냥 해볼게요. 아이섀도우 같은 걸로 했었는데 너무 안 예쁜 거야. 티가 많이 나고. 이런 식으로 좀 보정이 필요한 곳들 약간 이렇게 하면 조금, 조금 가려지죠. 아니 당연히 머리카락을 심지 않는 이상 티는 많이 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살살살살. 이게 너무 싫은 거지. 전 이 정도만 해도 만족스러워요. 지금 막 대충 하는 거라서 이 정도인데 나중에 좀 제대로 세팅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런 거 싫어가지고 잘랐는데 좀 망했죠? 길러야죠. 그래서 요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고, 그럴 때 이제 이거 조, 이걸로도 픽싱이 안 되는 것들, 뭐 예를 들면 이런 잔머리라고 예를 들면 잘 묻어 이렇게 고정이 되죠. 이러다가 또 몇 시간 있으면 뜯어지거든요. 그래도 다시 해주시면 돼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나 이거 왁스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면 약간 진짜 핀터레스트 무드 나거든요. 예, 난다고 쳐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고 요거 이 세 라인, 저의 핀터레스트 룩을 만들어준 요 세 라인 마음에 드실게요. 그다음에 어, 생각보다 산 게 없죠. 뭐야 진짜야? 그다음에 제가 이제 작업을 하는데 손목이 너무 아파요. 아무리 그 버티컬 마우스를 쓴다 하더라도. 그래가지고 이게 거치대. 근데 너무 귀여워요. 회사 거용 하나랑 회사는 갖다 놨는데 이거 집에서 쓰려고 요거 사갖고 이거 이천 원입니다. 말랑한 손목 쿠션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제가 쟁여왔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침 저녁으로 일기를 쓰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약간 일태계가 왔어요. 네, 삶이 무난할 때는 일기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 왜냐면 무난하고 데스노트 쓸 일이 없는 거야. 그럴 때 일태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좀 장비를 구입을 하셔야 돼. 이게 뭐냐? 일기장을 샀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재생 가죽 커버 유선노트 삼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그냥 요런 재질의 무지에 약간 진짜 재생 요런 커버스러운 게 그냥 진짜 무지 노트입니다. 그 그냥 선으로만 낸 무지 노트인데 이렇게 썼을 때도 여기 잘 안 걸리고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맞이해서 요거 쓸 건데, 그도 그럴 것이 그 경우라는 제 친구가 보내준 일기장인데, 일기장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케이비에스 다니시거든요, 그분이. 여기 뭐 케이비에스 사가 그 교가 같은 것도 있고요. 케이비에스 뭐 이렇게 사업 지사 요런 정보들도 있습니다. 예, 정관 있고요. 방송 기준표 있고요. 수신료가 어떻게 쓰이는지 좀 알려주세요. 어디 쓰이는지. 여러분, 그러니까 케이비에스 사가 이런 악보 같은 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하도 불러가지고 봐가지고 이제 외울 지경이야. 요런 것들 있는데 어, 이거 볼 때마다 아 근데 많이도 썼어요. 이 정도 제가 일기를 썼거든요. 요 정도? 보시면은 이렇게 일기를 썼는데, 예, 미안해요 경엽씨. 저 이제 일기다운 일기를 쓰고 싶어요. 요걸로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요걸로 제가 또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가위 샀는데 뭐 가위 관심 없으시잖아요, 여러분. 예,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근데 이 헤어 픽서랑 요런 것도 제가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직은 연구 중인 것들, 핀터레스트 룩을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큰 돈 들이지 않고 유행 타지 않고 키장녀들도 멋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고민 중이어가지고 요렇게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것들 여러분들에게도 소상하게 예, 공개 드릴 수 있는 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좀 쉬어보려고요. 근데 좀 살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분 이만 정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특유의 과일 향 때문에 이 디카페인의 그 짜치는 맛이 아예 없어요. 아, 향이 너무 좋아 진짜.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께서 좀 먹어보셨으면 좋겠어. 근데 이제 저같이 성깔 좀 급한 애들은 못 기다리죠.
아시죠? 국물. 좀 이따 또 재활용할 거니까. 아깝잖냐. 오늘은 커피랑 빵 먹으면서 뉴요커 핀터레스트 언니들 스타일로. 오늘은 추석 연휴인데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일을 좀 해야 돼요. 프리랜서의 삶이란. 아 뜨거워 씨. 빵에 곰팡이가 좀 폈는데 그 부분만 좀 제거하고 먹었어요. 죽기야 하겠냐? 오히려 숙성돼서 더 맛있는 것 같은데?